아침에 어, 수행을 하다가 어, 수행을 하다가 이제 어, 이 내가 너무 부족하다 이거 나를 부족, 부정하고 인정하지 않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게 보면 나를 괴롭히고 있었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마음을 돌려서 아 그래, 나는 실수도 할 수도 있고 아란도 아닌데 아, 부족할 수도 있지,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인정을 어, 했는데, 그러고 나니까 어, 이제 마음에 좀 쌓여있던 이런 어떤 어, 그 뭐랄까 마음에 안 좋은 감정들이 해소가 되는 경험을 했습니다. 이런 건 어떤 것인가요? 하는데, 이거는 보면 마찬가지로 이것도 일종의 반조고 위빠사나죠. 보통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떤 이 너무 사람들은 어, 완벽하려고 하는 너무 이 가혹한 경우가 많거든요. 스스로가 막 수행을 한다면 아, 내가 어, 사람들에서 화도 하나도 안 내고 욕심도 없어야 되고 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단 말이죠. 하면 하, 난 왜 이럴까? 하, 난 왜 이렇게 성을 잘 낼까? 왜 나 욕심이 많을까? 하며 자기 자신을 나는 왜 이렇게 게으를까? 자기 자신을 부정하고 탓하고 채찍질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뭐 수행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뭐, 뭐 보통 사람들도 비슷하죠, 이게. 근데 우리는 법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고통의 원인은 뭐라고 했죠? 전부 탐진치고 다섯 가지 장애라는 거 했잖아요. 고통이 일어나고 있다면 내가 장애를 일으키고 있는 겁니다. 괴로운 마음이라 했잖아요. 불편한 마음이라 했잖아요. 그러면 어, 내가 장애를 일으키고 있는 겁니다. 그 중에 어떤 장애냐? 그 중에서 여기서는 자기 자신에 대한 악인 거죠. 자기 자신에 대한 불만족을 가지는 거죠. 자기 자신을 싫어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장애라는 거죠. 그게 악의의 장애는 그게 대상이 남이 됐든 자기 자신이 됐든 어쨌든 악의를 일으키면 그거는 고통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명상의 장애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스로에 대해서 불만족하고 스스로를 너무 엄격하게 다루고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잖아요. 자기를 싫어하는 거죠. 싫어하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근데 이 마음이 결국은 악의 장애인 것이고, 장애는 버려야 될 것이잖아요. 고통의 원인이 되는데. 그러니까 이걸, 아, 내가 이럴 때는, 아, 난 내 자신에 대한 악의를 일으켰구나. 내 자신에 대한 악의를, 장애를 일으켰구나 하고서 그걸 어떻게 돌려야 되나? 여기에서 얘기한 것처럼 그 반대의 마음을 일으켜야 되는 거죠. 악의가 아니라 그 마음을 자애로 바꿔야 되는 거죠. 자애라는 게 뭐냐? 아무 조건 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조건 없이 용서하는 겁니다. 내 자신을, 그런 거죠. 내 자신을 부족하지만, 아, 이대로 충분해. 부족하지만 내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죠. 내가 아무리 부족하더라도 조건 없이 용서하고 포용하고 내 자신을 사랑해 주는 거죠. 이렇게 자, 자기 자신에 대한 자애, 자에 대해 자애심을 일으키면 그럼 악의가 사라지게 되죠. 불만족이 사라지게 되죠. 장애가 사라지는 거죠. 장애가 사라지니까 내 마음이 평화로워지고 내 마음의 문제가 해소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자기 자신에 대한 악의가 일어났을 때는 그 마음을 자기 자신에 대한 선의, 자기 자신에 대한 자애심으로 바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거의 공식 같은 거죠, 이게. 장애를 버리는 거죠. 장애를 버리는 하나의 방법인 거죠. 특히나 중요한 건 뭐냐 하면, 그래도 보통 수행을 할 정도의 분들이 되면 남들에 대해서 악의를 버려야 된다는 것은 다 알잖아요. 다 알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그건 모르지 않는단 말이죠. 근데 보통 사람들이 모르는 건 어떤 부분이 하면 자기 자신에 대한 악의, 불만족, 이거는 잘못됐는지 잘 몰라요. 남들한테 썩내는 거나 자기 자신한테 썩내는 거나 똑같이 악입니다. 똑같이 괴로움을 갖고 옵니다. 사실은 자기 자신에 대한 악의가 더 큰 괴로움을 갖고 옵니다. 더 영향력이 크죠. 그러니까 그럴 때는, 아, 내가 내 자신에 대한 악의를 일으켰구나. 이것은 고통의 원인이고 명상의 장애고, 그래, 이건 버려야 될 것이구나. 안 좋은 습관이구나 하고서 일단 알아차리고, 그 다음에, 아, 이걸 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래. 그게 아니라 이런 악의의 불성법이 아니라 <clears throat> 자애심이라는 선법으로 내가 바꿔야 되겠구나 하고서 어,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용서하고 포용하는 이런 마음으로 바꿔야 되는 거죠. 이제 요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지혜롭게 수행을 하는 거죠.